초아야, 작업하는 게 신기해. 나도 신기해. 초아야, 무슨 자세야? 이게 뭐지? 저게 뭐지? 인간은 왜 잠을 안 잘까? 지금이 몇 시인데? 졸립다. 초아야, 좋은 아침. 왜 혼자서 빛나고 있니? 이야, 멋진데? 안 더워? 오늘도 이것저것 할 게 좀 있어. 많지는 않은데 오늘은 택배 붙이러 가야 돼. 너 뒤에 있는 저 게임들을 중고로 팔 거야. 잘못하면 막 부서질 수도 있고 해서 이렇게 컨트롤러랑 PS 비타랑 이런 PS 비타 게임들, 이제 저거 안 쓰는 것들이어가지고 이걸 포장할 건데, 얘네들은 그냥 그대로 보내도 될 것 같은데 얘가 고장날 것 같아서 에어백을 찾을게. 생각보다 집에 이걸 감쌀 만한 게 없어가지고 구하러 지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제가 뽁뽁이가 작업실에 이미 있어가지고 그러는 김에 어제 이거 사포질한 거도 챙겨가서 작업도 하고 오겠습니다. 여기가 작업실인데요. 벽에는 엄청 크게 그려놓은 캐릭터들이 있고, 이제 이거는 창고용으로 보기 좋게 둔 피규어들이고, 이제 이걸 제가 1차로 서페이서라는 친구를 뿌려줄 거예요.
오. 이제 서페이서 다 뿌렸고 이제 말리기를 기다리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 빈 흠집들, 그러니까 패인 곳들을 메꾸는 작업을 할 거예요. 제가 예전에 돋보기를 엄청 이렇게 모아둔 게 있어가지고 이 중에 괜찮은 거 가져가서 포장할 거예요. 예요. 아주 이쁘게 잘 포장했고 마무리로 이 친구를 위에 한번 올려주고 조아씨도 한번 점검해 주시고 괜찮은 것 같습니까, 조아씨? 좋구만. 이대로 보내라. 너무 더워요. 좋아야. 좋아? 좋아. 나왔어. 응, 택배 붙이고 왔어요.
Hello, girl. I'm back from a beauty sleep. I didn't really sleep, but did you have a nice little nap too? Oh. Good night or good afternoon.
진짜? 이러고 잠들어? 물 줘? 아무리 지금 오후 5시 38분이라도 너무 더워. 의도치 않게 그 노래방을 <laughs> 원래 가려고 했는데 친구한테 연락이 와가지고 통화하면서 사포질을 했습니다. 하면서 대화 듣는 거 짱이에요. 어느 순간 보면 이렇게 다 돼 있고요.
When I bit off more than I could chew, but through it all, when there was doubt, I hate it all and spit it out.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 and did it my way.
이걸 이미 봤긴 했는데 요번에 2차로 영어 더빙으로 한번 볼 거예요.
What commitment?
Stay away.
자야, 밤을 샜어. 미안해. 너도 셀 필요는 없잖아. 너무 피곤해서 아예 미동도 없어.